근데 엘리베이터에서 봤으면 너무 쉽겠다.
평행이동 323쪽이야. 되게 쉬워요. 되게 쉽습니다. 아마 도형 파트 중에 가장 쉽지 않을까?
후반만 쉬운 거 아니지?
아니. 아, 이거 초반은 쉽고 뒤에 조금 복잡한 거 나오는데 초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까지는 진짜 쉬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식이 간단하네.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방법을. 자, 평행이동이 뭐야? 이거 중학교 때도 많이 했었지? 뭐 2차 함수 평행이동하고 이런 거 되게 많이 해봤죠? 맞아? 2차 함수 y는 뭐 ax 제곱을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는 거 어떻게? y는 a 곱하기
A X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Q.
제곱 플러스 q. 이거 중학교 때 배운 거야, 맞아?
네.
나 지금 중3들 가르치다가 오, 이걸 중학교 때도 하는구나 싶더라고. 오랜만에 중3 가르쳤더니. 자, 아무튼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걸 할 거예요. 평행이동이라 함은 도형의 모양과 크기를 전혀 바꾸지 않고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옮기는 것을 얘기합니다. 오케이? 자, 이때 점도 도형이거든? 오케이?
네.
아니지. 그게 아니고 점 빼고 다 도형이야. 오케이?
아.
미안해. 포물선, 직선. 아, 편집해야 되는데. 자, 포물선, 직선, 원, 삼각형, 네모 등등등 이런 거 다 얘처럼 이렇게 막혀있지 않더라도 이런 것도 다 도형이라고 부릅니다. 왜? 잘 안 보여?
네.
이렇게 옮겨버려. 자, 그런데 그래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배울 거야. 첫 번째는 점의 평행이동을 배울 거고요. 점의 평행이동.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도형의 평행이동. 자, 점과 도형의 차이는 좌표 평면에 나타냈을 때 얘는 말 그대로 그냥 뭐, 콤마 뭐, 오케이? x, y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 도형은 y는 fx 꼴, 포물선만 해도 이런 꼴이잖아. 그치? 이렇게 x, y에 대한 식, 관계식으로 나타내지는 것은 어떻게 평행이동할지 이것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좌표 평면에 이렇게 점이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x, y가 있는데 내가 이거를 x, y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A만큼, 그 다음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고 쳐보자. 그럼 말 그대로 옮긴 거잖아. 그치? 예를 들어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했다고 하면 이 지점에 에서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X축 방향으로 3만큼이라는 건 위아래를 말하는 거야? 왼쪽 오른쪽을 말하는 거야?
왼쪽,
왼쪽 오른쪽. 근데 플러스 3이니까 무슨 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3칸 옮겼습니다. 그리고 y축 방향으로니까 위로 2칸 올렸습니다. 요런 얘기지? 이해갔어? 그럼 x좌표는 플러스 얼마 했겠어요? 3. 그 다음에 y좌표도 플러스 2 했겠지. 그럼 요놈의 좌표는 몇 컴마 몇이 되는 거야? 3x 플러스 3, y 플러스 2 있는 그대로 더해주시면 돼요.
3, Y,
알겠어요? 그래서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 라고 하면 뭐야? x 플러스 뭐?
A,
a, y 플러스 b 바로 이렇게 평행이동하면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예를 들어 1, 마이너스 1, 5를 평행이동할 건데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1에다가 플러스 3, 5에다가 마이너스 2 그대로 옆에 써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2,
알겠어? 그래서 계산하면 몇 컴마? 2, 3이 된다. 요 얘기지. 점의 평행이동 진짜 쉽죠?
네,
그쵸? 어려워요? 이거 어려우면 고딩 하면 안 돼, 그냥. 오케이?
2,
완전 쉽지? 초딩 해야 돼, 초딩. 자, 그러면 초딩 먹었다! 그 다음에 초딩은 좌표 평면 모르니까 못해요. 자, 그 다음에 <laughs> 도형의 평행이동. 도형의 평행이동이 조금 조심할 게 있는데 이것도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함수를 나타낼 때 또는 도형을 나타낼 때 y는 fx 꼴로도 나타내지만 어떤 꼴로도 나타낼 수 있냐면 x, y를 한쪽으로 몰아놓은 꼴로도 생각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 같은 꼴은 무슨 꼴이냐면 y는 2x-3이라는 꼴이고요. 오케이? 이런 꼴은 그럼 뭐냐면 한쪽으로 다 몰아놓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이런 꼴에서 좀 생각을 해볼게요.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놓은 상태에서 이걸 배우고 나면 얘도 자연스럽게 하게 돼요. 알겠지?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fx, y라는 도형이 있어. fx, y는 0이라는 도형이 있는데 얘를 내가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b만큼 평행이동하고 싶어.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점일 때랑 달라. 뭐가 다르냐면 자, 여기 x 빼기 a를 써야 해요. 아까 점에선 뭐였죠?
플러스,
플러스 a였지? 얘도 y 빼기 b여야 돼. 오케이? 왜 이렇게 되나 이유를 설명해 줄게. 자, 우리 자취의 방정식 같은 거 한번 한 적 있는데 예를 들어 여기에 이런 원이 있어. 오케이? 이 원 위의 점을 X, y라고 할게. 그리고 이 도형을 fx, y는 0이라고 해볼게요. 오케이? 됐어? 여기까지 얘가. 자, 그럼 얘네들을 평행이동했어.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을 평행이동해서 이쪽으로 옮겨졌다고 쳐보자. 그래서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해서 이 점이 된 거야. 오케이? 그다음 여기 있는 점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여기 있는 점도 x축 방향으로 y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해서 이런 점들이 된 거죠. 맞죠? 그래서 이 점을 평행이동해서 새로운 점 large x, large y가 되었다고 쳐볼게. 오케이? 자, 그러면 x, y를 대표인 점으로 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의 대표주자 large x, large y라고 둔 거야. 오케이? 그럼 얘네들 사이에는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관계가 형성이 돼 있는 거죠. 맞죠? 그럼 얘를 요 소문자 x, y에 대해서 나타내면 뭐야? X 플러스 a, y 플러스 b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이해 갔어? 자, 그럼 large x는 사실 x 플러스 a였던 거고요. 맞죠? large y는 y 플러스 b였던 거예요. 맞죠? 근데 내가 원하는 건 도형의 식이지 그냥 점을 구하고 싶은 게 아니지. 그치? 얘를 식으로 표현해야 되는데 요놈의 식은 몰라. 내가 이것만 알아. 그래서 자, small x랑 small y를 이렇게 바꿔볼게요. small x는 large x 빼기 a라고 바꿀 수 있고 small y는 large y 빼기 b라고 바꿀 수 있죠. 그죠? 그럼 원래 있던 원은 x, y, small x, small y에 대한 식이었는데 이 식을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지. large x와 large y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large x 빼기 a, large y 빼기 b는 0이라고 바꿔버리면 얘, 이 도형의 주인공은 이제 뭐야? 얘네들이 된 거야. 오케이? 얘가 먹어버린 거야. 알겠어요? 이해갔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근데 우리가 보통 좌표 평면에서 표현할 때 small x랑 small y를 쓰기 때문에 x 빼기 a, y 빼기 b로 small로 그냥 편의상 바꿔준 것 뿐입니다. 알겠습니까? 이해갔어요? 그래서 자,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도형일 때는 부호를 바꿔서 자, 대입하는 거야. 알겠어? 기억해. X 대신에 뭐 대입? X-a를 대입하는 거야. 그냥 빼기 a를 한 게 아니야. 오케이? X 대신에 괄호치고 대입한 거야. Y 대신에도요.
y-b를 대입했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저 모양의 fx, y는 0은 이렇게 쓰면 되고, 그럼 y는 fx다. 이거를 평행이동하면 얘도 똑같이 x 대신 x-a 대입하고 y 대신 y-b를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y 빼기 b는 fx-a다. 이렇게 써버리면 된다. 이 얘기죠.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그래서 도형을 움직이고 싶을 때는 대입 x 대신 x-a, y 대신 y-b. 오케이? 예를 들어서 y는 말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3이다 라고 했는데 얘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고 싶어. 그럼 x 대신에 뭐 대입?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을 대입하는 거야. x 마이너스 1 제곱. 그다음 y 대신에 뭐 대입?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그렇지. 뭐라고? y 플러스 2 대입. 그렇지. y 플러스 2의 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3이다. 반지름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쵸? 원의 모양은 그 사이즈는 변하지 않고 그냥 바뀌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요거는 노트에 한번 적어볼까요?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뭐?
아니, 아니요, 아니요.
헷갈려?
저 마이너스 안 보여.
마이너스가 안 보였어?
아니, 저 Y 인 줄 알았어.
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자, 해봅시다. 쌤은 여고여가지고 할 수가 없었어.
이거 남자 마이너스.
여자랑 사귈 수는 없잖아. 그치?
네, 저 남자하고 사귀어요.
난 이성애자란 말이야. 남자가 좋아.
남자랑 사귀.
뭐라고?
저 남자하고 사귄대요.
아, 남자하고 사귈 거라고 너?
네.
아, 축하해.
네, 동성 지린대요.
거리 둘게.
남자친구 생기면 보여줘야 돼?
네.
너.
어,
지울 거야, 여기. 더러워. <laughs> 자, 이상해.
동성
자, 더럽다기보다는 이상해. 이상한 대화를 했어요. 자, 1번. 평행이동에 의하여 점 마이너스 2,3이 a, 2로 옮겨진대요. 자, 이거는 이 말은 x, y가 x 플러스 1, y 빼기 b가 된다는 얘기니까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1번
플러스 1만큼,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b만큼 이동했다는 거죠?
마이너스
그럼 얘가 마이너스 2,3이 옮겨지는 거야. 여기서 잘 봐야 돼. 뭐지? 요거로 옮겨진다고 하면 뭐야? 얘가 결과가 되는 거야. 알겠어? 이해갔어? 이거로 옮겨지는 원래점을 찾으라는 문제도 종종 나옵니다. 한국말 잘 읽으세요. 요 단원에서. 자, 그래서 마이너스 2,3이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옮겨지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는 3 빼기 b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점이 뭐다? a, 2로 옮겨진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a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 다음 b는 1 이렇게 되겠죠.
1
그죠? 아, very 쉽다. 아, 너 very 쉽다 뭐야. 너무 쉽다, 그치? 자, 그 다음에 5, 마이너스 1을 3, 4로 옮겼대요.
안 돼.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2만큼.
마이너스 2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플러스 5만큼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해서 얘가 옮겨진대.
5만큼.
오케이? 그러니까 1, 마이너스 3이 왼쪽에 있고 이게 옮겨져서 어떤 점이 된다는 거지? 그치? 요거 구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플러스 5니까 2가 될 겁니다.
마이너스 1. 2.
오케이? 하, 너무 쉬운데 행복하지? 그치? 자, 뒤로 갑시다.
아,
뭔가 섞이면 위험할 것 같아.
섞이면 무엇이든 위험합니다. 자, 평행이동. 직선의 평행이동이에요. 직선은 도형인가요? 안 도형인가요?
도형.
도형.
도형이죠. 그쵸? 도형은 x 대신에 x 마이너스 a 대입, y 대신에 y 마이너스 b 대입. 맞죠? 그래서 얼만큼 평행이동하는지를 먼저 찾아봐야 돼. 점을 점으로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하여 라고 했으니까 얘는 x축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요?
플러스 2. 플러스
플러스 2야. 얜 점이잖아. 오케이?
아,
얘는 점이잖아.
아.
알겠어? 점은 점대로. 오케이? 그 똑같은 평행이동으로 도형을 할 때 바꿔주는 거예요. 알겠죠?
아,
이해갔어요? 네, 그래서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3.
3만큼. 오케이? 이렇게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하여 직선이 옮겨진대요. 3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을 요거처럼 옮겨볼 거야. x 대신에 뭐 대입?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대입할 거고 y 대신에 y 플러스 3.
1 플러스 3.
괜찮아? 안 헷갈려?
네.
오케이. 좋아. 그럼 요 자리에 x 마이너스 2. 3 곱하기 뭐예요? 바로 쳐야 돼요? x 마이너스 2. y 대신에 뭐라고? y 플러스 3 플러스 2는 0이다. 오케이? 자, 그럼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7은 0입니다. 오케이? 얘가 뭘로 옮겨진다고? 요걸로 옮겨진다고 했으니까 쟤랑 얘랑 같아야 되는 거죠? 자, 비교할 때는 항상 세 항 중에 무언가가 같아야 돼. 오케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y로 같죠? 이러면 비교할 수 있는 거야. 맞아? 여기가 플러스면 어떡해? 이거 마이너스를 곱해가지고 비교해야 돼.
바꿔요.
알겠어? 자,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니까 비교해주자. A는 3, B는
3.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끝. 이렇게. 오케이? 좋죠? 괜찮죠?
우와.
네. 자, 그 다음에 원과 포물선의 평행이동인데 얘네들부터는 제곱이 나오기 때문에 식이 좀 복잡해지거든요? 그쵸? 좀 귀찮아지는 것들이 많은데, 아, 오늘 얘 왜 이러냐. 자, 보자.
저건데 진짜.
포물선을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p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했대. 심지어 문자가 나왔어.
아,
자, x 대신에 뭐 대입해야 돼? x 대신에 뭐?
X 마이너스 P
그렇지. x 빼기 p, 그 다음 y 대신에는 y 빼기 p
빼기 P.
마이너스
플러스 2, 그치? Y 빼기 p 마이너스 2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랬더니 꼭지점이 평행이동을 했더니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대요. 일단 평행이동을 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근데 그냥 하면 어때? 개빡치잖아. 원래 어떻게 해야 되냐면 y 대신에 y 빼기 p 마이너스 2는 2 곱하기 x 마이너스 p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x 마이너스 p 플러스 5 해야 해.
5
맞아?
네.
근데 이런 방법만 쓰는 게 아니겠죠?
맞아요.
그쵸? 어떻게 할까?
뭐지?
포물선은 모양 그대로 평행이동하는 거잖아.
네.
그치? 근데 얘 기준이 되는 것이 뭐지?
아, 축에 네.
꼭지점. 맞아? 꼭지점만 이동하면 어떨까? 꼭지점만 이동해서 식을 다시 쓸 수 있지. 맞아? 그래서 포물선의 평행이동은요. 포물선은 모양이나 이런 것들은 바뀌지 않으니까 뭐만? 꼭지점만 평행이동해도 괜찮아요. 오케이?
오,
꼭지점만 평행이동해서 다시 이차함수의 식을 써도 괜찮은 거죠. 알겠습니까? 나는 이 방법보다는 어떻게 할 거냐면 꼭지점을 구해서 평행이동을 해볼 거야. 자, 2 곱하기 x-1의 제곱 플러스 3입니다. 맞죠? 그럼 요놈의 꼭지점은 뭐죠? 1,3이에요. 맞죠?
네.
이게 식이고 얘가 꼭지점이야. 그럼 요거를 평행이동한 어떤 어떤 식이 있을 거야. 얼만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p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한 꼭지점부터 구해볼까요? 꼭지점 뭐죠? 이건 점에서 점으로 옮기는 거지. 이건 점의 평행이동이야. 뭐야? 1 플러스 p, 3 플러스 p 플러스 2가 되는 거지.
1 플러스 P 플러스 P
맞아? 정리해보면 1 플러스 p, 5 플러스 p거든요? 근데 이게 뭐 위에 있대?
X
x축 위에 있대. x축 위에 있으면 무슨 좌표가?
Y 좌표
Y.
y좌표가 0.
0
아, p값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오케이? P는 마이너스 5고요. 아, 그럼 꼭지점 몇 콤마면? 마이너스 4, 0이 되는 거고 다시 식도 구해줄 수 있겠지? 최고차항계수 얼마?
2
2. 이거 변해 안 변해?
0
이 굴곡은 변해 안 변해? 이거 안 변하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y는 2라고 쓰고 꼭지점 요거면 10 x 플러스 4의 누가 마이너스라 그랬는데?
X 플러스
플러스 0. 오케이? 알겠어? 이해갔어요? 지금 문제에서는 P를 구하라고 하긴 했지만 우리가 꼭지점을 구해서 원래 식을 구하는 것까지, 그러니까 요 과정을 거쳐서 하는 것까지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냥 식을 다이렉트로 구해서 하는 것보다 꼭지점만 이동하는 게 훨씬 더 뭐다? 이지하다. 알갔? 돼요?
네,
괜찮은 거예요? 오케이? 갑자기 어려워졌나요? 괜찮죠? 요 정도 괜찮지? 승원이 괜찮지? 오케이? 너 자꾸 막 이러고 있으면은 막 이러고 있으면 내가 꼭지점 담당시킨다 또.
오.
<laughs> 평행이동 담당시킬 거야. 지금 누구 시킬까 고민 중인데.
어,
한 번도 안 한 애가 누구 있지?
윤?
저 됐어요.
너 무슨 담당이야?
저 그때 저 그 길이 담당이에요.
없잖아.
길이 담당.
점하고 점 거리.
저 거리, 맞아, 거리 담당이었어요.
아, 네가 거리 담당이었어? 이제 거리 쓸 일 없으니까 바꿔야겠다.
그렇지.
아, 그랬구나. 거리 담당이었구나. 자, 그러면 얘들아, 원의 평행이동은 어떻게 보면 될까? 원의 평행이동은 뭐만 움직이면 되겠어요?
진짜?
중심만, 중심. 중점이 어딨냐, 원에.
아, 진짜.
중심, 중심. 그치? 중심만 평행이동하면 돼요. 반지름이 변해, 안 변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거 안 변해. 그치? 중심만 평행이동하면 돼. 자, 평행이동 x, y가 x 플러스 3, y 마이너스 4로 평행이동하는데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플러스 3만큼.
3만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4만큼.
마이너스 4.
이거 도형이다.
네.
만약에 fx, y는 0이 fx 플러스 3, y 마이너스 4는 0으로 옮겨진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이때 마이너스 3만큼. 오케이? y축 방향으로 4만큼.
4만
이거야. 알겠어?
이거요.
그러니까 F로 나와 있을 때는 바꿔서 생각해야 되는 거고 점으로 나와 있을 때는 그대로. 알겠어?
네.
돼요. 자, 그러면 이거에 의하여 원이 또 다른 원으로 옮겨진대요. 뭐만 생각하면 돼요? 중심만. 얘 중심 몇 컴마 몇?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컴마 1이죠? 그쵸? 얘가 중심이 몇 컴마 몇으로? 1 컴마 마이너스 b로 옮겨진대.
콤마 아,
알겠어? 이해 갔어?
네.
자, 근데 이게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3만큼.
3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그치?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3 요거를 평행이동한 거예요. 1 빼기 4 한 거죠? 그죠? 얘가 지금 1, 마이너스 3인 거잖아. 이해 갔어?
네.
됐어? 자, 그러면 뭐가 되는 거예요? B는 3이 되는 거고요. 이제 얘는 그러면 마이너스 2,1 하고 이 a는 뭐 가지고 왜? 반지름 가지고 구하는 거야. 표준형으로 바꿔야 돼. X 플러스 2의 제곱 그다음에 y 빼기 1의 제곱은 a 넘겨 마이너스 a 이거 완전 제곱식 만들면서 플러스 4 했죠? 그다음 뒤에 것도 플러스 1 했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5가 뭐랑 똑같아야 돼? 저 새끼 반지름이랑 똑같아야 되는 거지.
예.
오케이? 자, 그래서 얘는 3이다. a는 얼마?
이다.
2다. 이렇게. 알겠나요? 이해 갔어요? 괜찮아요? 네, 그래서 포물선과 원은 평행이동할 때 꼭지점과 중심만 평행이동하는 게 더 쉽다는 거.
음.
요거 적어두고 오늘 끝내겠습니다.
어.